안녕하세요 여러분, 톡신입니다. <laughs> 오늘은 어, 첫 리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 제가 진짜 방금 한 십 분 전, 십 분 전? 방금 사온 따끈따끈한 제품들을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기쁨을 <laughs> 공유하면서 리뷰도 남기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의 리뷰 제품을 한번 볼까요? 오늘의 리뷰 제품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바로 오렌즈입니다. 오렌즈에서 뭘 사왔는지 궁금하신가요? <laughs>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렌즈에서 사온 제품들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렌즈입니다. 어, 뭐 당연히 렌즈겠지만 이거는 러시안벨벳 시리즈, 이거는 에이드 쓰리 칼라 시리즈예요. 이렇게 네 통을 샀습니다. 원래는 한 팩당 이만 원이고요. 근데 지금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이렇게 이만 원, 이만 원 해서 둘에 사만 원에 사왔어요. 오, 지금 워낙 에스엔에스에서 엄청 핫하죠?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에스엔에스에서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기를 보고 후기 사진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요즘 또 혼혈 렌즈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추위를 <laughs> 뚫고, 집순이가 추위를 뚫고 이렇게 사왔습니다. <laughs> 음, 둘 다, 둘 다 한 달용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그레이, 이건 에이드 그레이 브라운, 이거는 벨벳, 베, 러시아, 러시안벨벳 그레이 브라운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바로 저와 함께 착용샷을 보러 가실까요? <laughs> 그럼 바로 한번 끼고 오겠습니다. 일단은 둘 다 한 달용이니까 이렇게 팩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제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러시안벨벳 그레이 컬러부터 껴볼게요. <laughs> 렌즈가 진짜 거의 투명할 정도로 진짜 진짜 밝아요. 제가 렌즈를 눈이 작아서 잘 바로 한 번에 끼지는 못하는데 한번 <laughs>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 번에 꼈다. 어머! <gasps> 대박! 여러분. <laughs> 아, 이거 진짜 진심으로 방금 <laughs> 한 거예요, 진짜로. <laughs> 여러분 진짜 와 대박. 아, 진짜 예쁘다. 왜 이게 이렇게 핫한지 알겠어요. 와, 진짜 보이시나요? 와, 진짜 눈동자 색만 딱 바꿔줘요, 진짜로. 와, 진짜 진짜 색깔도 이쁘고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더 가까이 보여드리면 진짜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말. 와, 진짜 이래서 왜 혼혈렌즈 사는지 알겠어요. 와, 진짜 이거 끼니까 어, 일단 아, 착용감을 말씀드려야지. 음, 너무 예뻐서 할 말이 잃었어요, 지금. <laughs> 리뷰하는 것도 까먹고 너무 예뻐서 와 이러고 막 이거. 일단은 음, 착용감을 말씀드리면은 진짜 편해요. 어우, 진짜 편하다. 렌즈가 엄청 얇아서 그러고 한 달용이라서 그런지 진짜 진짜 편해요. 음, 근데 직경은 보시다시피 제 눈동자만큼 크기예요. 딱 제 눈동자 크기. 그래서 막 눈을 키워준다라는 그런 효과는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눈동자 색을 서양 언니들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외국인 눈처럼 바꿔주는 그런 역할의 렌즈 같아요. 일단은 렌즈 그래픽을 다시 잘, 다시 보여드리면 너무 이쁘다. 이렇게 훌라도 없네요. 오! 진짜 너무 예뻐요. <laughs> 아, 자꾸 이쁘다고만 해. 진짜 리뷰를 해야 되는데 음, 색깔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 안으로 눈, 눈동자 안으로 갈수록 그 노란색과 연두색, 초록색이 이렇게 일어나면서 그 다음 마지막에 그래픽 직경 밖으로 나가는 게 그레이색이 돼요. 그러니까 안으로 갈수록 노란색이고 바깥으로 갈수록 그레이색으로 빠지는 렌즈예요. 근데 이렇게 중간 톤이 있는 색이 진짜 정말 예쁘거든요. 왜냐면 중간 톤이 있으면은 그만큼 색채가 풍부해 보이기 때문에 정말 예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가 섞여있는 렌즈가 진짜 예쁜 렌즈예요. 이렇게.
정말 색깔이 예쁘고 이 가격에 이 정도 렌즈면 진짜 퀄리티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러시안벨벳 브라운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색이 연해요. 비교를 해드릴게요. 얘가 그레이고 얘가 브라운이에요. 약간 검정 동자가 살짝 보이긴 한, 하네요.
그레이 땐 몰랐는데 브라운 연해서 그런지 약간 그 검정색 테두리가 보여요. 제 눈보다 살짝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그레이 땐 몰랐는데 음, 좀만 더 렌즈 크기가 컸으면 좋았을 거라는 좀 아쉬움이 약간 있어요. 약간 검정색이 약간 살짝 보여요, 테두리에. 근데 다행히 혼란은 없네요. 그러면 여기도 브라운을 껴보도록 할게요. 분위기를 봐야 되니까. 와, 진짜 예뻐요. 그레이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브라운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음, 막, 어, 생각보다 엄청 밝진 않은데 그것도 생, 그렇다고 생각보다 엄청 어둡지도 않아요. 음, 우와! 두 쪽 다 껴다, 껴, 껴보고 보니까 이렇게 막 검정색이 티나진 않아요. 제 눈동자 이렇게 살짝 보이는 게 이렇게 엄청 티나지는 않아요. 우와, 진짜 예뻐요. <laughs> 근데 이게 아무래도 그 눈동자 서-, 이렇게 확장하는 그런 기능은 없기 때문에 눈동자가 막 커 보이거나 눈이 커 보이진 않고 정말 자연스럽게 색하고 뭔가 오묘한 <laughs> 분위기를 내는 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이건도 엄청 예뻐요. 약간 여리여리하지만 뭔가 신비롭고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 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색도 예쁘고 착용감도 좋-, 좋고 정말 나는 튀는데 뭔가 신비로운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 렌즈 추천을 해드릴게요. 근데 나는 막 눈 사이즈가 커 보이고 싶어 막 그런 분들은 비추해요. 막 눈 사이즈가 크고 커 보인다거나 그런 렌즈는 절대 아니에요. 그냥 그 서양 언니들 저 눈을 되게 자연스럽게 내, 내 이건 내 눈색이야 <laughs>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렌즈였습니다. 음, 근데 진짜 어우! <laughs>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이제 에이드 쓰리콘 렌즈를 한번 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그레이를 먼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까 러시안 벨벳은 전체 직경이 십사 점 영인데 쓰리콘은 십사 점 이예요. 제법 이렇게 색이 있는 색이에요. 오른쪽부터 껴볼게요. 우와 우와! 이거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오, 굉장히 오묘한 컬러예요. 이것도 막 눈동자를 이렇게, 이렇게 막 엄청 확 커 보이게 한다는 그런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건 근데 정확히 말하면은 그레이보다는 청록? <laughs> 청록이나 그린에 가까운 컬러예요. 정확히 말하면 그린은 아니고 좀 더 청록에 가까운 컬러인 것 같아요. 근데 렌즈가 예쁜 거는 확실합니다. 이것도 안으로 갈수록 안으로 갈수록 옐로우, 그 다음에 연두, 그 다음에 약간 블루기가 섞인 그린, 그러니까 청록이겠죠? 이렇게 빠지는 것 같아요. 여기는 생눈, 낀 눈, 이렇게 막 렌-, 눈을 이렇게 막 팍, 팍 이렇게 막 커진다는 느낌은 없고요. 아무래도 직경이 작다 보니까 이것도 색깔을 자연스럽게 바꿔주는 그레이보단 청록 렌즈입니다. <laughs> 청록 렌즈. 그래서 뭔가 오묘한 청록색 렌즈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착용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훌라 테스트. 또 훌라는 없네요. 그리고 그레이보다는 차-, 예쁜 청록색, 절대 그레이 아닙니다. 예쁜 청록. <laughs> 예쁜 청록색의 렌즈. 그러면은 바로 에이드콘 브라운을 껴보도록 할게요. 사실은 에이드콘은 그레이보다 브라운이 엄청 유명해요. 이게 메인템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브라운도 바로 껴보도록 할게요. <laughs> 이건 색이 약간, 음, 브라운인데 약간 오, 옐로우인데 약간 레드도 섞여있는 것 같고 굉장히 예뻐요, 진짜로. 오, 우와! 우와! 오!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우와. 브라운인데 이렇게 티 엄청 팍팍팍팍팍 이렇게 나는 렌즈 처음 봐요. 오, 이게 진짜로 진짜 엄청 밝아요. 진짜 이 내 브라운인데 이렇게 밝은 렌즈 처음 봤어요. 와, 진짜 제 스타일입니다. <laughs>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엄청 생각보다 엄청 밝아요. 와, 진짜 밝아요. 와, 이건 진짜 예쁘다.
이 렌즈는 자주 낄 것 같아요. 그 아까, 아까 꼈던 그 러시안 벨벳보다 뭔가 좀 더 밝은 것 같아요. 그 러시안 벨벳은 약간 좀 더 투명해서 렌즈가 얇고 투명하다 보니까 제 검정 동자를 이렇게 완벽히 커버는 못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렌즈가 워낙 밝아서 완벽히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오! 굉장히 예쁩니다. 진짜 예뻐요. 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걸로 브라운 메이크업 하면은 진짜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이렇게 팍팍 태나는 게 제 취향이라. 오, 우와. 진짜 이렇게 나 브라운이야! 팍 하는 느낌이에요, 진짜. 그래서 막 자연스러운 브라운 렌즈를 원하시면은 추천해드리진 않고요. 하지만 나는, 난 진짜 막 태나고 난 브라운이야! 하는 <laughs> 색을 원하시면은 정말 이 렌즈 추천해요. 그리고 오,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총평을 해볼까요? 먼저 에이드 쓰리, 에이드 쓰리 콘부터 얘기를 할게요. 저는, 어, 일단 훌라는, 일단 훌라는 둘 다 없었고요. 음, 그리고 둘 다 착용감도 굉장히 편했어요. 지금 원 플러스 원 기간에 이만 원에 투, 이 두 개를 얻을 수 있으시니까 지금 원 플러스 기, 신상 원 플러스 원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음, 어, 저는 <laughs> 솔직히 이건 솔직해야 되니까 저는 솔직히 이게 왜 그레이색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거의 그레이가 아니라 이건 청록, 청록이라 볼 정도로, 어두운 청록이라 볼 정도로 음, 그레이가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근데 하지만 진짜 그레이, 어, 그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렌즈는 비추인데, 하지만 나는 뭔가 태 안 나지만 약간 청록색의 렌즈를 원하시면은 이, 이 컬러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왜 정말 이 렌즈가 에스엔에스에서 핫한지 브라운을 끼면은 진짜 시, 체감, 실감을 하실 거예요. 진짜 정말 브라운인데 이렇게 막 예쁘고 티나는 렌즈는 거의 없잖아요. 막 브라운은 좀 이렇게 막 어두운 브라운이라거나 아니면 너무 얇아서 이 제 눈동자인 검정색 눈동자와 이렇게 약간 섞여서 이렇게 눈, 검정색 눈동자 올라오는 색이면 좀 안 예쁘잖아요. 근데 이거는 난 브라운이야! 검정색 눈동자 안 보여! 이렇게 <laughs> 완벽히 커버를 해주는 렌즈였습니다. 전, 음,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생각보다는 별, 에이드콘의 그레이 컬러는 생각보다 별로였지만 에이드콘의 브라운 컬러는 진짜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주고 싶어요, 진짜로. 뭐 훌라도 없었고 착용도 편하고 무엇보다 색깔이 진짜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저는 정말 강추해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그레이는
워낙 예쁘고 워낙 편하고 어, 말을 잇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서. 그때 그 그레이가 너무 예뻐서 <laughs> 저는 그냥 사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러시안벨벳 브라운을 리뷰를 해보면은 음, 이 <laughs> 솔직히 말해서 음, 그 나는 브라운인데 엄청 티나는 렌즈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러시안 벨벳보다 이 에이드콘 쓰리 컬러를 더 추천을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이거는 러시안 벨벳은 약간 좀 얇아서 색, 그리고 색이 워낙 조금, 음, 뭔가 투명한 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투명하다 보니까 그 제 밑에 있던 그 검정 동자의 색이 살짝 올라오면서 그게 두 개가 섞이다 보니까 막 엄청 밝아지진 않더라고요. 물론 밝은데 제 생각보다는 엄청 밝진 않았어요. 그래서 만약 나 엄청 밝은 브라운 렌즈를 사고 싶다면 에이드 쓰리 콘을 더 추천해드리고요. 이것도 막, 어, 예, 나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이 <laughs> 에이드콘이 워낙 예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신비로운 브라운을 갖고 싶다면 이 러시안벨벳 추천해드릴게요. 아무래도 이게 뭔가 좀 더, 어, 그래픽 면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좀 더 뭔가 신비로운 느낌은 감도는 것 같아요, 러시안 벨벳이. 신비로운 건 러시안벨벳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나는 그냥 좀 더 눈이 좀 더, 조금 더 커 보이고 싶고 그 다음에 엄청 티나는 렌즈를 추-, 브라운 렌즈를 갖고 싶다면 에이드콘 쓰리 컬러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아무래도 러시안 벨벳보다 에이드콘이 직경이 이 밀리미터? 영 점 이 밀리미터? 좀 더 영 점 이, 영 점 이 정도로 크거든요. 그래서 러시안 벨벳보다 에이드 쓰리 콘이 더 직경 크고요. 음, 뭔가 좀 더 눈동자가 크고 또랑또랑해 보이고 좀 더 밝은 렌즈를 원하면 이 에이드콘 쓰리 컬러를 추천해드릴게요.
자, 오늘은 음, 제 첫 리뷰 영상이었고요. 음, 오늘의 첫 리뷰는 그 오렌즈의 러시안 벨벳이랑 에이드 쓰리콘 제품이었습니다. <laughs> 모두들 재밌고 유익하게 잘 보셨나요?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laughs> 여러분의 지름에 좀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 <laughs> 여러분도 꼭 좋은 선택하셔서 음, 좋은, 좋고 예쁜 렌즈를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그럼 전 이상 톡신이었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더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이 영상이 좋아, 좋았으면 꼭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밑에 댓글에다가 꼭 의견 남겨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상 톡신이었습니다. 안녕!